안녕하세요 여러분, 게임 캐릭터 백과사전입니다. 오늘은 닌텐도 스위치 이천이십이 년 상반기까지 기준 게임 타이틀 판매량 탑 십오 위를 알아볼 텐데요. 어느덧 닌텐도 스위치가 출시한 지 오 년이 지났습니다. 그동안 정말 갓게임들이 닌텐도 스위치로 출시를 많이 했는데 수많은 훌륭한 게임 중 판매량이 가장 높은 열다섯 개의 게임을 추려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바로 Let's go! 먼저 십오 위는 슈퍼마리오 쓰리디 월드 플러스 퓨리월드입니다. 슈퍼마리오의 삼십오 주년 기념 마리오 다이렉트에서 닌텐도 스위치로의 이식 작품이 발표되었죠. 한국에도 한국어화되어 정식 발매된 게임입니다. 위유 버전에 비해 그래픽적으로 큰 발전을 했고 본편의 재미는 그대로 잘 살렸습니다. 퓨리월드의 경우 추가된 새로운 모험으로 검게 물든 거대한 쿠파, 퓨리 쿠파를 저지하는 것을 목표로 마리오는 새로운 모험을 하게 되죠. 지금 구매해서 플레이해도 전혀 촌스럽지 않은 훌륭한 마리오 게임입니다. 총 구백사십삼만 장의 판매고를 올려 누적 판매량 랭킹 십오 위에 올랐습니다. 판매량 십사 위 게임은 루이지 맨션 삼 편입니다. 이천십구 년 시월 삼십일일 할로윈에 출시한 루이지 맨션 시리즈의 세 번째 작품이죠. 마리오의 동생인 루이지가 주인공인 게임으로 마리오 시리즈의 스핀오프작 게임 중 서구권에서 특히 더 컬트적인 인기가 있는 게임입니다. 다양한 기믹과 퍼즐들을 풀어나가며 루이지의 앞길을 막는 유령들을 물리치는 게임인데요. 공포스러운 컨셉을 하고 있지만 공포와는 거리가 멀고 상당히 유쾌한 게임입니다. 로컬 멀티플레이가 가능하고 접대용 게임 혹은 가족용 게임으로도 적절한 게임성 때문에 천백사십삼만 장이라는 판매량으로 랭킹 십사 위에 올랐습니다. 판매량 랭킹 십삼 위는 포켓몬 레전드 아르세우스입니다. 십오 위 안에 있는 모든 게임 중 이천이십이 년 일월 출시로 가장 최근에 나온 게임인데요. 무려 천이백육십사만 장의 판매고를 올렸습니다. 포켓몬 시리즈의 정식 시리즈는 아니고 팔 세대 작품으로 취급받는 외전격의 게임입니다. 주인공은 어떠한 현상으로 인해 현재가 아닌 과거 포켓몬과 인간이 아직 서로 덜 친했던 시절로 돌아가 최초의 포켓몬 도감을 만드는 모험을 하게 되죠. 도중에 포켓몬의 창조신 아르세우스를 만나는 것도 포함해서요. 포켓몬 구 세대의 혁신을 위한 발판으로 여러 실험적인 시스템들이 최초 도입된 포켓몬 게임이기도 한데요. semi open world 방식을 표방하고 출시하였는데 팬들의 높은 기대치에도 불구하고 큰 만족도를 주는 갓겜 반열에 오르며 큰 흥행을 하였습니다. 단순 발판 게임, 실험작으로 보기에는 완성도나 재미면에 있어서 상당하다는 말이죠. 포켓몬 레전드 아르세우스의 성공으로 인해 포켓몬 구 세대 게임의 기대치가 더 높아졌습니다. 포켓몬 본연의 수집이라는 재미가 탁월하지만 통신 배틀을 지원하지 않는다는 점에서 아르세우스는 조금 아쉬움을 남기기도 하였습니다. 포켓몬 게임 입문으로도 강력 추천작이며 아직 못해보신 분들이 있다면 구 세대 전에 플레이해보시는 걸 강력 추천드립니다.
판매량 십이 위는 스플래툰 투입니다. 누적 판매량 천삼백삼십만 장으로 닌텐도 차세대 아이피의 파워를 톡톡히 보여준 게임입니다. 스플래툰 투는 닌텐도의 대표 삼 인방 마리오, 젤다, 포켓몬을 뒤잇는 차세대 닌텐도 퍼스트 파티 게임으로 최대 사 대 사 멀티플레이가 가능한 티피에스 게임이죠. 잉크로 더 많은 지역을 칠하면 이기는 게임인데 이 단순한 룰 안에서 다양한 무기와 다양한 아이템 등 여러 변수로 매판 재미있는 게임들이 연출됩니다. 마리오의 아버지 미야모토 시게루 씨는 스플래툰 출시 전에 어떤 캐릭터로 정할지 정 모르겠으면 마리오라도 출연시키라는 말을 한 일화로 유명하죠. 결과적으로 완전히 새로운 잉클링이라는 오징어 캐릭터들이 등장하여 성공적인 시리즈 게임으로 거듭났습니다. 캐릭터들도 매력적이고 에프피에스를 잘 못하는 유저들도 할 수 있는 게임 룰이라 캐주얼하게 접근할 수 있는 게임성이 장점인 게임이죠. 일 편과 이 편의 경우 한글화가 안 되었었기 때문에 상대적으로 한국에서 인지도가 낮은 편인데 일본과 서구권 내에서는 스플래툰 투의 흥행이 다른 닌텐도의 퍼스트 파티 게임들 못지않게 높은 걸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올해 구월 삼 편의 출시를 앞두고 있는데요. 개인적으로도 무척 기대하고 있습니다. 판매량 십일 위는 뉴 슈퍼마리오 브라더스 U 디럭스입니다. 이천십구 년 일월 십일일 발매한 투디 마리오의 최신작으로 위유로 이천십이 년과 이천십삼 년에 발매했던 뉴 슈퍼마리오 브라더스 U와 뉴 슈퍼 루이지 U의 스위치 합본 이식작이죠. 완전히 새로운 게임은 아니지만 마리오가 비디오 게임계에 의미하는 저력을 보여준 게임이기도 합니다. 누적 판매량은 이천이십이 년 상반기 기준 천삼백삼십일만 장의 판매고를 올렸는데요. 리마스터 게임인 걸 감안한다 해도 엄청난 판매량을 올렸습니다. 마리오라는 게임이 올드 세대들에게도 통하지만 어린 세대들에게도 어느 정도 통한다는 걸 증명한 작품이기도 합니다. 판매량 십 위 게임은 링피트 어드벤처입니다. 천사백구만 장의 살벌한 판매량을 기록한 이 게임은 여러모로 참 혁신적인 게임입니다. 저도 이 게임을 열심히 해봤는데 진짜 운동이 되더라고요. 하나만 더 하나만 더 외치는 엔피씨의 킹받는 목소리가 과장 조금만 더 보태면 지금도 생생하게 기억이 납니다. 주변 기기인 링콘 포함 가격이 팔만 사천팔백 원으로 꽤 높은 편이었는데 물건 재고 부족 현상이 지속될 정도로 붐이 일었었던 게임이죠. 총 다섯 가지의 게임 모드가 있고 자신의 취향에 맞춰 모드를 선택해서 즐길 수 있다는 점이 운동이라는 컨텐츠와 묘하게 잘 어울려 상당히 수작 평가를 받았던 게임입니다. 그냥 어드벤처 모드를 쭉 밀어도 좋고 운동하고 싶은 부위를 집중적으로 운동을 해도 좋고 여러모로 기능성 게임임에도 불구하고 재미도 챙긴 게임이라 상당히 평가가 좋죠. 판매량 구 위 게임은 포켓몬 렛츠고 피카츄 이브이입니다. 닌텐도 스위치로 처음 나온 포켓몬 게임이죠. 일 세대의 리메이크 작품으로 새로운 하드웨어인 닌텐도 스위치의 힘을 얻어 새로운 포켓몬 팬들을 많이 만들어낸 게임이기도 합니다. 물론 기존의 포켓몬 팬분들이 더 많이 구매했겠지만서도요.
무려 천사백오십삼만 장이라는 판매고를 올렸는데요. 게임 판매 당시 조이콘을 대신해 사용할 수 있는 몬스터볼 플러스라는 주변기기도 함께 판매했던 기억이 납니다. 제가 그걸 구매했는데 사실 한 번도 안 써봤어요. 허허. 일 세대 관동지방을 배경으로 한 정말 클래식 중에 클래식 같은 게임이라 포켓몬스터의 최신 배틀 시스템들은 빠져있는 아주 담백한 게임이었습니다. 그래도 일 세대가 워낙 클래식 중에 클래식이고 우리가 아는 많은 포켓몬들이 등장하기 때문에 그 인기는 대단했죠. 포켓몬 렛츠고라는 리메이크 작품의 성공은 다른 시리즈의 리메이크 작품들도 차세대 하드웨어로 출시를 기대하게 되는 중요한 계기가 되었습니다. 판매량 팔 위는 포켓몬스터 브릴리언트 다이아몬드 샤이닝 펄입니다. 줄여서 브다샤펄이죠. 현대 포켓몬의 배틀 시스템을 정립한 사 세대 작품의 리메이크 작품이자 굳건히 포켓몬이라는 우려를 받아내고 출시했던 작품입니다. 사 세대가 워낙 명작이라 그런지 이등신의 캐릭터들이 등장하는데도 불구하고 게임의 재미는 여전하다는 게 분한 포인트죠. 포켓몬이라는 아이피를 사용하면 그래픽은 개떡같이 내도 일단 중박은 치는 것 같습니다. 우리나라의 최초 정식 한글화가 된 시리즈가 사 세대인데 그래서 그런지 사 세대로 포켓몬 게임을 접한 분들이 많은 것 같습니다. 그런 의미에서 닌텐도 스위치로 일 세대 이후 리메이크되는 작품으로 선정된 것 같고요. 나름 성공적인 전략이었던 게 실제로 누적 판매량도 천사백육십오만 장에 이르게 됩니다. 와우, 굳건이의 파워란. 판매량 칠 위는 닌텐도 스위치판 슈퍼마리오 파티입니다. 최고의 접대 게임이자 최고의 우정 파괴 게임이죠. 사실 수많은 명작들이 있겠지만 닌텐도의 함께하는 즐거움에 가장 부합하는 게임이 바로 슈퍼마리오 파티이기도 합니다. 네 명이서 오프라인 플레이를 했을 때 가장 빛이 나는 게임이기도 하죠. 판매량의 경우 팔 위와 격차가 큰 천칠백칠십팔만 장인데요. 어찌 보면 너무 인싸 게임이라 저 같은 아싸들은 제대로 즐기기 힘든 게임이란 게 아쉬운 포인트입니다. 그래도 제 게임 인생상 가장 즐거웠던 때가 동네 친구들을 모아놓고 함께 마리오 파티를 즐겼을 때인데요. 정말 함께 했을 때의 즐거움만큼은 최고인 게임입니다. 판매량 육 위는 슈퍼마리오 오디세이입니다. 이천이십이 년 상반기 기준 무려 이천삼백오십만 장의 판매고를 기록하였습니다. 가장 훌륭한 쓰리디 마리오가 무엇이냐고 물어본다면 쓰리디의 혁신을 이끌어낸 슈퍼마리오 육십사를 선택하시는 분이 많겠지만 개인적으로 레벨 디자인의 재미만 놓고 본다면 저는 오디세이를 택하고 싶습니다. 세계를 여행하는 마리오라는 컨셉으로 각 월드마다 고유한 컨셉과 기믹들이 존재하고요. 정해진 코스를 진행하는 방식보다 넓은 맵에서 자유롭게 목표를 탐색하는 방식이 즐거웠던 게임입니다. 정확히 닌텐도 큐브로 출시했었던 슈퍼마리오 선샤인 이후 십오 년 만에 부활한 샌드박스 탐색 쓰리디 마리오인데요. 한 스테이지 안에 다양한 목표가 존재하고 숨겨진 요소도 많아 능동적인 탐험이 가능하죠. 이런 방식의 게임들은 흔히 불친절할 수도 있기 마련인데 슈퍼마리오 오디세이는 다양한 방식으로 친절하게 플레이어의 모험을 도와줍니다. 어떻게 보면 이러한 게임 방식의 설정은 최초 쓰리디 마리오인 슈퍼마리오 육십사의 초심으로 돌아갔다고도 볼 수 있겠네요.
혹시 아직 오디세이를 못 해보신 분이 있다면 정말 강추천드리는 갓게임이니 꼭 플레이해보시길 바랍니다. 판매량 오 위는 포켓몬스터 소드실드입니다. 포켓몬스터의 정식 팔 세대 게임으로 흔히 본가 게임이라고 말하는 바로 그 정식 포켓몬 시리즈 게임이죠. 이천십구 년 십일월 십오일 출시한 이 게임은 이천이십이 년 상반기 기준 누적 이천사백이십칠만 장의 판매고를 올렸습니다. 팔 세대 소드실드는 출시 전에 정말 말도 많고 탈도 많았던 시리즈입니다. 이유는 바로 포켓몬 반갈죽 사태가 일어난 시리즈이기 때문인데요. 포켓몬 소드실드는 너무 비대해진 세계관을 한 타이틀 안에 담기에 무리가 있었다고 판단, 과감하게 출연 포켓몬의 수를 줄인 첫 번째 시리즈죠. 포켓몬 시리즈가 나올 때마다 있는 소리긴 하지만 최초로 망하는 포켓몬 작품이 될 것이다 라는 혹평도 많았던 작품인데 실제로는 출시 삼 일 만에 전세계 판매량 육백만 장의 판매고를 올렸습니다. 결국 소드실드는 많은 이들의 우려를 말끔하게 날려버리고 포켓몬 시리즈 중 포켓몬스터 금, 은을 누르고 역대 두 번째로 많이 팔린 포켓몬 게임이 되었습니다. 판매량 사 위는 젤다의 전설 야생의 숨결입니다. 닌텐도 스위치로 발매된 게임 중에서만이 아니라 인류 역사상 가장 위대한 게임이라고 칭해도 토달 사람이 별로 없는 그런 갓 게임이죠. 이천이십이 년 상반기까지 누적 이천육백오십오만 장의 판매고를 올렸습니다. 오픈 월드 어드벤처 게임으로 제작된 이 게임은 오픈 월드라는 장르의 품격을 한 단계 레벨업 시킨 게임으로도 평가받습니다. 말도 안 될 정도의 자유도를 자랑하고 게임 내 하이랄은 놀라울 정도로 정교한 규칙들에 의해 구성되어 있습니다. 철제 무기를 들고 다니면 비오는 날에 번개에 맞을 수도 있고 추운 지역에서 사냥하면 고기가 얼어서 떨어지죠. 맵 안에서 눈에 보이는 곳은 어디든지 갈 수 있는데 젤다의 등반 기술을 사용하면 하이랄 가장 높은 곳도 실제로 올라갈 수 있습니다. 닌텐도 스위치가 사실 하드웨어 성능으로만 보면 고성능 기기는 아니지만 이런 닌텐도 스위치의 성능을 극한까지 끌어낸 아름답고 수려한 그래픽도 젤다의 전설 야생의 숨결을 더 위대하게 만들어주죠. 미적, 심적 만족도를 극한까지 이끌어내는 현존 최고의 오픈 월드 게임 중 하나이니 혹시라도 아직 못 해보신 분들은 닌텐도 스위치를 구매해서라도 꼭 플레이해보시길 바랍니다. 판매량 삼 위는 대난투 스매시 브라더스 얼티밋입니다. 이 게임은 특히 서구권에서 인기가 어마어마하죠. 누적 판매량은 이천이십이 년 상반기까지 이천팔백십칠만 장입니다. 대난투는 나름 오랜 전통이 있는 시리즈 게임인데요. 닌텐도의 대표 아이피 캐릭터들을 비롯하여 비디오 게임을 대표하는 다양한 게임들의 주인공이 참전하여 말 그대로 대난투를 즐기는 대전 액션 게임입니다. 특히 이번 작품 컨셉은 전원 참전이라는 컨셉으로 그동안 과거 시리즈에서 삭제되었던 캐릭터들이 전원 재참전하였습니다. 디엘씨에서 철권의 카즈야를 비롯한 다양한 새로운 참전 캐릭터들도 등장하고요. 그냥 인기 아이피 캐릭터들을 모아놓은 짬뽕 격투 게임 아니냐 라고도 의문을 제기할 수 있겠지만 메타크리틱 구십삼 점, 유저 평점도 팔 점 육 점대로 상당한 수작으로 평가받는 게임입니다. 게임의 명성 때문인지 수많은 개발사의 크로스오버가 성립된 게임이기도 하고요. 무려 사십 개 이상의 게임 프랜차이즈가 대난투 스매시 브라더스 얼티밋에 참가하였습니다. 저도 이 게임을 초반에 참 재미있게 했던 기억이 있는데요. 온라인 매치의 경우 은근 고인물이 많아서 고생했던 기억이 있습니다. 뭣도 모르는 친구들 모아놓고 후드려 패는 접대 게임으로서도 톡톡히 제 역할을 하는 게임이니 참고하시길 바랍니다. 판매량 이 위는 모여봐요 동물의 숲입니다. 네, 바로 그 게임이죠. 동물의 숲 최신 시리즈로서 이미 존재하던 마을의 주민이 되어 빚을 갚으며 살아가는 기존 작품들에서 아무것도 없는 무인도에서 시작하는 것으로 바뀐 특징이 있는 시리즈입니다. 섬을 꾸밀 수 있는 영역이 도로나 큰 규모의 시설까지 포함되어 정말 자신의 입맛대로 자유롭게 나만의 섬을 꾸밀 수 있다는 점은 마인크래프트 시리즈를 방불케 할 정도로 잘 구성되어 있습니다. 기존 작품들에 대한 팬이 남녀노소 가리지 않고 워낙 많아 한때 모동숲 열풍을 불러일으키기도 한 게임인데요. 함께 즐기는 게임, 소소한 즐거움, 스트레스 없는 게임 등등 닌텐도의 게임 철학을 잘 담고 있는 게임이기도 합니다. 일본 내에서는 포켓몬스터 금은을 제치고 일본 게임 역사상 두 번째로 높은 판매량을 기록하였는데요. 세계적으로 이천이십이 년 상반기 누적 판매량이 무려 삼천팔백육십사만 장에 달합니다. 삼 등과 천만 장 차이인데요. 정말 어마어마한 성공을 한 시리즈물이죠. 저는 안타깝게도 모동숲 스위치판을 플레이해보지 못한 유저인데요. 사실 자료를 조사하면서 내가 이걸 왜 안 했지 싶기도 합니다. 어쨌든 닌텐도 스위치의 판매량을 견인했던 대표 게임이기도 합니다. 비게이머 유저들을 닌텐도 스위치로 입문시킨 놀라운 작품이라는 것이죠. 한때 모동숲과 닌텐도 스위치 열풍으로 인해 한국은 왜 이런 거 못 만드냐, 이런 웃지 못할 기사도 나왔던 것으로 기억나네요. 흔히 명텐도 사건이라고도 말하죠. 오랜 시간 쌓아온 유명 아이피가 가지는 파워의 무지에 의해 생겨난 해프닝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대망의 닌텐도 스위치 이천이십이 년 상반기까지 누적 판매량 일 위 게임은 바로 마리오 카트 에잇 디럭스입니다. 이천십사 년 위유로 발매된 마리오 카트 에잇의 이식 확장판으로 이천십칠 년 닌텐도 스위치 출시와 함께 발매하였습니다. 이천이십이 년 상반기 기준 누적 사천오백삼십삼만 장을 팔아치웠는데요. 올해 사월 닌텐도 스위치가 누적 판매량 일억대를 돌파했다는 기사가 나왔었습니다. 즉, 닌텐도 스위치를 구매한 사람 중 열 명 중에 사 점 오 명은 마리오 카트 에잇 디럭스를 구매했다는 얘기인데요. 그중 하나가 바로 저입니다. 하하. 기본적으로 마리오 카트 에잇의 시스템을 그대로 유지한 게임이지만 올해 확장팩도 발매하면서 아직까지도 현역 게임임을 과시하였습니다. 사실 지금 멀티플레이 들어가면 고인물들 천지이긴 하지만요. 친구들과 즐기기 참 좋은 게임이라는 닌텐도 흥행 게임의 공통점을 가지고 있고요. 기존 삼십이 개의 코스와 디엘씨 열여섯 개 코스까지 합쳐 총 사십팔 개의 코스라는 역대급 볼륨을 자랑합니다. 마리오 카트 에잇 디럭스가 너무 잘 팔리다 보니 마리오 카트 구 탄은 닌텐도 스위치의 후속 하드웨어에서나 등장할 거라는 얘기가 무성하죠. 마리오 카트 투디 시절부터 즐겼던 오랜 팬인 저로서는 마리오 카트의 진정한 신작을 좀 만나보고 싶은데 아마 닌텐도 스위치에서는 글른 것 같습니다. 사천오백삼십삼만 장이라니 덜덜. 오늘은 닌텐도 스위치 역대 최고 판매량 게임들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이천이십이 년 상반기 기준이었고요. 여러분들은 이 중에 얼마나 많이 플레이해보셨나요? 저는 두 개 빼고 다 해보았네요. 오늘 영상이 재미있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리고요. 저는 그럼 다음에 더욱더 재미있는 영상으로 찾아뵐 것을 약속드리며 다시 만날 때까지 안녕.